안녕. <laughs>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 여러 가지 제가 쓰는 스펀지를 용도별로 설명을 해드릴게요. 처음 쓰시는 분들은 스펀지를 어떤 걸 써야 되나요? 부터 막혀요. 정말 나는 스펀지를 처음 써봤어. 스펀지를 써도 이게 좋은지 모르겠어. 스펀지를 쓰고 있지만 내가 맞게 쓰는지 잘 모르겠어. 스펀지는 너무 어려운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가장 초보자용 스펀지인데요. 롭스에 판매하는 웨지 스펀지 대용량 제품이에요. 이게 한 봉지 안에 들어있는 양이에요. 엄청 많죠? 한 7,000원인가? 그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제가 제일 많이 쓰는 스펀지입니다. 각이 엄청나게 많아요. 그리고 엄청 커요. 스펀지를 다 같은 스펀지인 줄 알고 아무거나 사시는데 초보자분들은 일단 말랑한 스펀지를 사시는 게 좋아요. 쫀득한 거 말고 쫀득쫀득한 거 말고 말랑말랑 쥐었을 때 그립감이 약간 넉넉하게 좋은 애가 좋아요. 저는 이 스펀지를 쓸 때 요렇게 잡아요. 제일 긴 부분, 제일 넓은 부분을 파운데이션으로 쓰고 여기는 뭐 컨실러로 쓴다든가 여기는 치크로 쓴다든가 이런 식으로 초보자분한테는 연습용. 자, 그 다음에 제일 많이 쓰는 스펀지는 다이아몬드 스펀지. 얘네는 시코르에 팔아요. 약간 맨질맨질한 피부 표현 좋고 요거 두 면을 파운데이션으로 쓰고 좁은 세 면은 컨실러로 쓴다든가 치크로 쓴다든가 얘보다 얘가 조금 더 탱실탱실탱실 해가지고 힘을 잘 받거든요. 힘을 피부에 딱딱딱 넣어줘야 되는데 얘가 다 먹어요. 요즘 제일 자주 쓰고 있는 게 똥퍼프. 일반 똥퍼프랑 약간 다르죠? 제가 똥퍼프를 안 좋아했어요. 왜 안 좋아했냐면 일반 똥퍼프는 이 커팅된 면이 없어요. 피부 표현이 예쁘게 안 되는 느낌이 항상 들어서 똥퍼프를 좀 멀리 했었거든요. 창업 실무반 선생님 중 한 분이 <laughs> 이걸 선물로 주셔가지고 되게 좋더라고요, 써보니까. 그래서 얘를 몇 개 좀 더 살까 생각 중이에요. 얘는 본식 때 좀 많이 쓰고 있어요. 자, 그 다음 물에 적셔 쓰는 스펀지입니다. 롭스에서 구매를 했고요. 자, 얘를 한번 적셔가지고 뿡뿡뿡 이렇게 불리는 걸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물에 적시기 전 상태. 딱 봐도 엄청 딱딱해 보인다 아니에요? 이들은 절대 못 쓰겠네요. 자, 이걸 한번 물에 불려봅시다. 자, 집에 이런 스펀지가 한번 있으면 담궈보세요. 물에 한번. 미지근한 물보다는 살짝 차가운.
엄청 부드러워졌어요. 안 불린 거, 불린 거 이렇게 물에 담궈야지 잘 쓸 수 있습니다. 스펀지 저는 요렇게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 정도를 쓰고 있고요. 많은 분들이 쓰시는 쿠션 안에 들어있는 퍼프, 이 똥퍼프 말고 그냥 일반 똥퍼프, 실리콘 퍼프도 요새 많이 쓰더라고요. 실리콘 퍼프. 저는 약간 무조건 피부 표현이 우선이다 보니까 요런 애들을 좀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여기까지 보여드렸고 다음에는 브러쉬로 피부 표현 예쁘게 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안녕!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! 뿅!